Hello everyone. 오늘의 신앙 명언 143강 제목 결정, The Decision, The Decision. 늦은 밤 바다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을 보고 제자들은 두려워합니다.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님이시면 나에게 물 위로 걸어오라고 명해 주십시오. 베드로의 배 밖은 풍랑이지만 그곳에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배 안은 안전해 보이지만 예수님이 안 계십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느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은 결정에 대한 신앙 명언을 살펴보겠습니다. 성장하려는 결정은 언제나 위험과 편안함 사이에서의 선택을 포함합니다. The decision to grow always involves a choice between risk and comfort. John Ortberg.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The decision to grow. 자, decision 할 때 D 하게 되면 때 떨어지는 거를 의미하고요. Cis, cis 하게 되면 side, cis, 자르다, cut, to cut을 의미하죠. 그래서 cut off가 되는 겁니다. 잘라내는 겁니다. 자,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이건 이거야 하고 딱 무 자르듯이 딱 잘라내는 거. 그게 결정이라는 거죠. 결심이라는 거예요. 판결이라는 거죠. 네. The decision, 결정입니다. 근데 무슨 결정이죠? To grow. Grow 하게 되면 grow, grew, grown 해서 자라다, 성장하다 이런 뜻인데요. 네. To가 붙으면 앞으로 이제 그렇게 되는 것을 향해 나갈 때의 경우를 to로 쓰게 되죠. 그래서 성장하려는 결정은, 앞으로 자라나려고 하는 결정은 always involves a choice. Involve 하게 되면 관련되다, 참여하다, 연루되다, 포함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A choice, choice 하면 choose, 선택하다의 명사형 choice, 선택이 되겠습니다. Always involves a choice. 언제나 선택을 포함한다. 근데 어떤 선택이죠? Between A and B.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에 이런 뜻이죠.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 근데 risk, risk 하게 되면 위험, 위험성, 모험 이런 뜻이고요. Comfort 하면 come together 함께, fort, strong 이란 뜻을 가지고 있죠. 네, 그래서 강한 상태로 함께 완전히 강한 상태로 comfort. 우리가 어떤 일을 닥쳤을 때 우리가 낙담되고 우울해지면 마음이 약해지는 거죠. 그랬을 때 그 마음이 약해진 것을 잘 도와줘서 그 마음이 더 굳세게 되는 거. 그게 위로잖아요. 네, comfort, 위로. 그래서 위로라는 뜻도 있고 또 편안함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between risk and comfort 하면 위험과 편안함 사이에서의 선택을 포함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one, 결정은 두 단어, 성장하려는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wo, 언제나 선택을 포함한다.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hree, 위험과 편안함 사이에서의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